아,
이, 음, 안녕하십니까? 민트, 이, 펠릭스, 음, 입니다. 이, 오늘은 시월 삼십일 토요일이며, 음, 그, Saturday라 이말입니다. 어, 한 해가 또 저물어 가고 있는 가운데 여러분들은 한 해를 잘 보내고 계시냐 그 말입니다.
아, really? 음.
음,
아,
Yeah, yeah, yeah.
Yeah. Natural thing important. Natural thing. 반대로.
Ah, yeah. So
Yeah, I think you gotta go. Yeah.
What's your plan for today?
What's your plan?
Must be date. Dating.
Ah. Ah. Have a plan. What time?
Where? Where?
아, secret.
아직까지 몸이 회복되지 않다 보니까 이게 몸이 막 주체를 못해요. 자, 좌우로 쓰러져요. 계속. 정신줄을 놓, 잡아야 돼요, 내가. 몸이 계속 이렇게 쓰러지기 때문에.
Maybe library. 정독도서관. What kind of
음,
Yeah.
오늘도 이제 오전에 한의원 한 곳을 방문했고, 음,
I'm not rich person. He's rich person. Rich person.
음,
No, you.
근데, 어, 나는 이 두통증이 전혀 고칠 수 없다고 이제 너무 심하니까. 근데 어깨하고 목이 차츰차츰 아주 조금씩 풀어지는 것을 느껴요. 이건 가만히 있어서 되는 게 아니고 이제 모든 치료를 동원해야 됩니다.
No. I 정독 or 아리랑.
거기에는 모든 치료를 동원해야 돼.
아리랑 정보도서관. In my place.
어, 오늘도 명함 전도를 하는데 거의 칠십 퍼센트 돌렸고 한 삼십 퍼센트 남은 것 같아요. 왔다 갔다가 하면서 치면은 금방 사라지는 거고,
You will. You will. I will.
주로 이 나이 드신 어르신들이 명함을 잘 받아요.
Bye bye.
아니 씨발놈이 왜 바이바이 하는데 남의 귀에다 대고 지랄이야 개새끼가.
Why did you left here? Why everything?
어, 죽여버리고 싶네 저.
I don't understand.
아, 저런 새끼들 제일 싫어 진짜.
Because I'm not lying. I'm not lying. Yeah, when I first met you, I'm so sorry, but um, your skin was not it was in really great condition.
아,
But right now, I think it's so completely like what did I'm looking over the
이게 목하고 등, 어깨 근육이 굳은 게
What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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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happened?
스트레스가 영향이 커요.
근데 그때 왜 그랬어?
근데
처음에 왔을 때
스트레스를 받은 것만도 억울한데 그것 때문에 내 몸에 병이 온다?
그러면 그거예요? 뭐 일 때문에 그런 거예요? 아 근데 그때 근데 지금 피부가 너무 좋아져가지고
이중고 삼중고를 겪어서는 안 된다는 것입니다.
지금 너무 좋아져가지고 어.
아니 씨발놈들이 왜 사람 귓전에다 대고 자기 얘기들을.
아, 좋아졌다고 하는 건데. 어, 좋아졌다고 하는 건데. 어, 전에는 지금 많이 안 좋았어요.
사진 찍었는데 아줌마 너무 아, 나이는 못 속이는구나.
근데 그래도 그 모발이 많아가지고 어, 그게 중요하잖아.
모발이 그게 좀 빠져.
친구들이 많으니까.
친구들이 많은 건 여기에 비해서 내가 내 아이 알아?
어?
나이 알아요?
그거 알고 싶어. 그거 알고 싶지 않아. 얘기 안 해도 돼.
어, 나 얘기 안 해.
어.
많다는 거지.
다 먹어래.
다 먹어버려.
이게 나카노시로 지샥 오리지널이거든요.
뭐 할 거예요?
근데 이게 fake 지샥을 하나 사야 되겠어 이거. 근데 오리지널이 별로 멋이 없어.
아, 맞아요. 그 논문
논문이 십이월에 아마 출판될 것 같아요. 십이월 중반쯤?
예, 지금
그래서 fake 지샥을 하나 사고 이 오리지널을 팔아야 되겠어요.
그 하나 지금 통과하면 그 다음이 바로 본심사. 본심.
아, 예, 맞아요.
본심.
맞아요.
예비심사는 뭐가 뭐냐면 주제 같은 거.
그런 경우가 가끔 있어요.
이 주제의 논문을 접할 수 안 한다는 거예요. 끝인데 형식적으로 있어요.
네, 맞아요.
형식으로.
그런데
정품보다 이 가품이 더 멋있는 경우가 있다고.
그게 왜냐면 그 시기를 까는 게 중요해요. 그걸 안 까면 오히려 더 좋은 것 중에서 한단 말이야.
그러니까 그, 어, 지금 안 까면은 이제 논문을
토요일 잘 보내고 계신가요?
공심사를 까니까 지금 안 까면, 네?
아, 다 해. 다 똑같이 여러 까는데.
근데 예비 심사를 안 까면 더 깔 거 아니에요?
아, 본심사 다 깐대? 아니야.
아니에요?
아니야. 그 까는 건 까는데, 울고 나온 애도 있어, 진짜.
네. 그래요?
울어, 울고 나와. 얼굴이 엉망으로 나와.
이렇게 이렇게 교수님이 영어로 보니까.
영어로 보니까 그거 알아요? 그 혜주 씨가 카카오가 잘하더라고, 카카오.
음, 예수 이름으로 오른쪽 눈에 건조통은 사라질지어다.
아,
사라질 줄 믿습니다.
근데 막 숙어 있잖아요. 숙어 같은 경우는 그 단어가 없어요. 뭐 예를 들면 알레지 이런 거잖아요.
아,
그런 거는 한국이 아니면 그냥 못 쓰는.
아, 진짜.
스타벅스도 좋고 커피빈도 좋은데 음,
그래서 그러니까 토익 같은 경우는
커피빈이 좀 더 편한 것 같아. 커피빈이 내가 알기로는 이 대한민국 코리아 브랜드로 알거든요.
아,
근데 이게 필리핀에도 진출을 해 있다 그러네.
맞아요.
아, 진짜? 아, 근데,
카페베네는 그 미국까지 진출했었는데 망했잖아. 그 카페베네 사장이 대표가
음, 조교가 다 들어갔는데,
그 자살을 했잖아요.
야, 뭐 얘기하는 거 있어? 근데
커피 왕이라고 불렸던 사람인데
밥 먹으면서. 밥 먹으면서,
아,
월세방으로 밀려나가지고 살다가 자살을 했어요.
그냥 여기서 할까? 왜냐면 주제 뭐지 말해봐. 그럼 내가 지금
정말 안타깝습니다.
하더라고. 보니까 본심사 예비 예비심사도 주제가 굉장히 맞을까 안 맞을까 까는 얘기해. 주제가. 교수님이 보니까 제안서 냈단 말이야? 그 제안서를 하나도 안 봐.
음,
주제가 있더라고.
근데 거기 한 시간 동안
그러니까 열심히. 근데 교수들이 나는 들어서 깐단 말이야. 나는 들어서. 열심히. 교수들이 그거 까는 거. 그래서 면접 보러 올 때 다 까잖아. 그거 똑같이 까는 거야.
한 시간 동안 까진 않아요. 네, 열심히 갑자기 끝나고 난 뒤에 막 얼굴이 일상이 돼가지고 연락하더라고.
그지?
힘든가 보다.
그지?
어,
근데 막 교수도, 교수 나잖아. 사람 나잖아.
이따가 인사동 가서 호떡이나 사 먹어야 되겠어요.
아니다.
아, 또 교수들도 여자애들이 남자도 달라서.
네.
난 여자도 봤어.
네.
까면 통과됐죠?
네,
어, 내일은 또 교회 가서 예배에 참석해야 되고, 오늘 현금을 좀 찾아내야 되겠다.
까는 게 제일 중요해. 까는 게 제일 중요해.
근데 요새 그거 아세요? 은행 지점들이 줄어들어 가지고 은행뿐만이 아니라 에이티엠기도 찾기가 힘들어.
그래도
그래도 까는 게 중요해.
다른 은행 에이티엠기에서 뽑으면 또 수수료 나가잖아요. 그 수수료가 호떡 호떡 값이라니까?
안 보면
왜 차라리 계좌이체 하는 게 나아요. 요즘에는 호떡 가게에서도 다 계좌이체 받으니까. 음.
그 논문들가 어디까지 많이
많이 그래서 진짜 궁금했는데 어디가 그래서 그랬더라. 내가 무슨 그냥 다른 은행 갔는데 여기가 많네요 하니까
어, 오늘 어, 젊고 아름다운 여자를 만나기를 바랍니다. 음, 여러분들 다 뜻깊은 어, 토요일 되시길 바랍니다. 네, 감사합니다.
얘가 논문이라는 걸 쓸 줄 아나 모르나. 나한테도 그냥 좋은 경험했잖아.